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laughs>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8장 4절 말씀입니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아멘. 예레미야 48장은 모압에 대한 예언입니다. 모압은 어떤 나라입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에 보니까 소돔이 멸망했을 때 딸과 도망을 갑니다. 산으로 도망쳤는데 딸들이 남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두 민족이 있습니다. 창세기 19장에 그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딸 사이에서 태어난 게 모압이고 두 번째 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암몬 족속입니다. 위치는 어딘가 하면 지금의 요르단 지방인데 고원지대입니다. 지금도 요르단 암만이라는 데 가보면 꽤 높게 있습니다. 그리고 초지들이 많고 살기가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안전합니다. 그래서 모압이 잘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압에서 결정적인 문제가 있는데 영적인 시기심입니다. 아브라함의 계보는 하나님의 영적을 축복을 받는다. 모압도 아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은 부자가 되었는데 영적인 축복이 없다는 걸 알게 되어서 이스라엘을 무지하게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려움 당할 때마다 모압이 막 박수치면서 좋아하는 것입니다. 친척인데 뭐 저런 놈 있나 이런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압하고 제일 비슷한 사람이 뭐냐 하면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인데 믿는 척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교회가 잘 되는 걸 싫어합니다. 그리고 어떤 교회가 안 됐다, 어떤 목사가 무너졌다 하면 막 신이 나가지고 소문을 내고 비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영적인 시기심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시기심을 내려놓고 남을 인정해 주는 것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나도 남을 인정해 주고 그를 위해 축복 기도해 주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남을 시기하며 비판하는 자가 아니라 그를 축복하며 중보 기도하는 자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